잔잔히 내리던 아침이었습니다. 하늘은 낮게 깔려 있었고 묘지 언덕길은 젖은 낙엽으로 가득했습니다. 한 남자가 오래된 검은 우산을 쓰고 천천히 언덕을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남자의 이름은 정호. 오늘은 그의 외아들 용민이가 세상을 떠난 지 꼭 3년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정호는 매년 이 날이면 아무리 바빠도 꼭 이곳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뭔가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가슴 한구석에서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이 자꾸 올라왔습니다. 아들의 비석 앞에 도착한 그는 조용히 우산을 접고 비석 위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굳어버렸습니다. 비석 위에는 노란 들국화 세 송이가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정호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내가 꽃을 가져온 것도 아닌데 누가 이걸 두고 간 거지? 게다가 들국화 옆에는 조그마한 흰 봉투 한 장이 포개져 있었습니다. 봉투 겉면에는 단 한 문장. 약속을 지키러 왔습니다. 정호는 봉투를 쥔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약속? 우리 용민이가 누구와 무슨 약속을 했다는 거지? 그때였습니다. 뒤쪽에서 질퍽질퍽 발자국 소리가 조용히 들려왔습니다. 정호가 뒤돌아보니 작은 우비를 입은 초등학생 남자아이 한 명이 비가 내리는 묘지 사이로 조심스럽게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아이의 발자국은 작고 조심스러웠지만 그 눈빛은 어딘가 단단하게 굳어 있었습니다. 아이의 한 손에는 젖은 봉지 하나와 싸구려 과자 봉지가 들려 있었습니다. 정호는 잠시 망설이다가 아이에게 다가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얘야, 혹시 이 꽃 너니? 아이는 어깨를 잔뜩 웅크리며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네, 제가 놨어요. 죄송해요. 정호는 오히려 더 놀랐습니다. 아니, 미안해할 게 뭐가 있다고. 왜 사과를 하니? 아이의 눈에 금방 물기가 맺혔습니다. 그냥 이제 올 자격이 없는 것 같아서요. 그래도 오늘만은 꼭 와야 할 것 같아서. 정호는 더욱 혼란스러웠습니다. 얘야, 여기 누가 있는지 아니? 아이는 비석을 천천히 바라보며 대답했습니다. 네. 여기 용민 아저씨 계시잖아요. 저한테 세상에서 제일 따뜻했던 아저씨예요. 정호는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 용민이를 알고 있니? 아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 아저씨가 저를 매일같이 챙겨주셨어요. 아이의 입에서 처음 흘러나온 이야기는 정호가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아들의 또 다른 얼굴이었습니다. 저는 집에 거의 혼자 있어요. 아빠는 술을 많이 마시고 엄마는 집을 나간 지 오래됐어요. 그래서 학교 끝나면 그냥 돌아다니다가 가끔 이쪽 묘지까지 쓰레기를 주우러 오곤 했어요. 사람들 떨어뜨린 것들 모으면 가끔은 돈이 되기도 해서요. 아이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안에는 오래된 체념이 녹아 있었습니다. 어느 날 비가 엄청 오던 날이었어요. 제가 여기서 비를 맞으면서 쓰레기를 줍고 있는데 누가 갑자기 제 머리 위로 우산을 씌워줬어요. 아이는 잠시 말을 멈추고 비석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게 바로 여기 계신 용민 아저씨였어요. 정호의 마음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아들의 이름. 그 이름은 아이의 입에서 너무 자연스럽게 나왔습니다. 아저씨는 비 오는 날엔 쓰레기 줍는 거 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감기 걸리면 어떡하냐고. 배고프냐고. 그날 빵이랑 따뜻한 우유도 사주셨어요. 아이의 작은 손이 쥐고 있던 젖은 과자 봉투를 더 꼭 움켜쥐었습니다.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주에도 아저씨는 제가 묘지 근처에 나오면 꼭 한 번씩은 제 옆으로 오셨어요. 우산 씌워주시고 얘기도 해주시고. 정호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나는 왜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지? 하지만 이야기는 점점 더 무거운 방향으로 향했습니다. 아이는 손등으로 눈을 쓱 닦으며 말했습니다. 근데 그날이었어요. 비가 오늘처럼 많이 오던 날이요. 아이는 떨리는 목소리를 삼켰습니다. 아저씨는 그날도 우산을 씌워주셨어요. 제가 젖지 말라고 본인은 비를 다 맞으면서. 그러다가 저 멀리에서 제 아빠가 술에 취해서 걸어오는 걸 보셨어요. 정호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저씨는 제 앞을 막아서셨고 아빠한테 그러셨어요. 아이에게 손대지 마십시오. 오늘은 이 아이를 제가 집까지 데려가겠습니다. 아빠가 화를 냈어요. 누구냐고. 남의 집 일에 끼어들지 말라고. 소리 지르고 밀치고. 그러다가 아이의 목소리가 끊어졌습니다. 저 그때 너무 무서워서 그냥 눈을 감아버렸어요.
그런데 갑자기 꽝 하는 소리가 나고 아이는 숨을 들이켰습니다. 눈을 떴을 때는 아저씨가 도로 위에 누워 계셨어요. 정호의 머릿속에 3년 전 그날의 뉴스 화면이 떠올랐습니다. 빗길 미끄러짐, 갑작스럽게 뛰어든 사람, 그리고 그대로 차량에 부딪힌 남자. 그게 그의 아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는 아들의 죽음을 단순한 빗길 사고라고만 생각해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아이의 이야기는 그 모든 것을 뒤흔들고 있었습니다. 아이는 비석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아저씨를 죽게 만든 것 같아서 아저씨가 저를 지키다가 저 때문에 사고를 당하신 것 같아서 그래서 3년 동안 여기 올 수가 없었어요. 정호는 떨리는 다리를 겨우 버티며 서 있었습니다. 그때 문득 비석 위에서 아까 집어든 그 흰 봉투가 떠올랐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봉투를 열었습니다. 안에는 번진 글씨로 적힌 편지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정호 씨께. 저는 고 용민 씨가 마지막으로 도와주던 아이의 담임교사입니다. 편지는 이렇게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그날의 사고에 대해 정확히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아드님은 빗길에 우연히 미끄러진 것이 아니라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 도로 쪽으로 몸을 던졌습니다. 정호의 손이 크게 떨렸습니다. 아이는 늘 가정폭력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끝내 제대로 막지 못했습니다. 그때 아드님이 먼저 손을 내밀었습니다. 아드님은 아이의 아버지가 아이를 때리려 하자 아이를 가리며 몸으로 막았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피신시키려다 도로 쪽으로 밀려나 차량에 부딪혀 세상을 떠났습니다. 정호는 숨을 못 쉬는 듯 가슴을 움켜쥐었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알고 있던 아들의 죽음은 불의의 사고였습니다. 하지만 편지 속 아들은 누군가의 삶을 지키기 위해 기꺼이 몸을 던진 사람이었습니다. 편지는 계속되었습니다. 정호 씨, 아드님의 죽음은 누군가의 삶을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아이가 죄책감을 느끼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그게 아드님의 마지막 부탁이었습니다. 정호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끝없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아이의 낡은 책가방에서 구겨진 종이 한 장이 떨어졌습니다. 얘야, 이건 뭐니? 아, 그건. 아이는 머뭇거리더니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아저씨가 언젠가 아버지를 만나게 되면 꼭 전해달라고 제 가방에 넣어주신 쪽지예요. 근데 제가 무서워서 3년 동안 전하지 못했어요. 정호는 두 손으로 쪽지를 펼쳤습니다. 쪽지에는 익숙한 필체가 놓여 있었습니다. 아들 용민의 글씨였습니다. 아버지, 제가 누군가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마지막 희망이 되고 싶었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세상에서 만난 가장 외로운 아이입니다. 제가 지키지 못하면 아무도 이 아이를 지켜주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제가 먼저 가더라도 이 아이만은 아버지가 한 번만 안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마지막 부탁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께. 종이 끝에는 삐뚤삐뚤하게 이 한 줄이 적혀 있었습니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그래도 제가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고 싶었습니다. 정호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그는 비석 앞에 무릎을 꿇고 울부짖었습니다. 용민아, 넌 너무 좋은 아이였다. 너무 좋은, 너무 착한 우리 아들. 한참을 울고 난 뒤 정호는 옆에 쭈그리고 앉아있는 아이를 바라보았습니다. 아이의 눈도 콧물도 비에 젖어 엉망이 되어 있었습니다. 얘야. 정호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너 이름은 뭐니? 아이는 놀라더니 작게 대답했습니다. 준호요. 그래, 준호야. 정호는 잠시 말을 고르고 나서 아주 천천히 말했습니다. 너는 내 잘못이 아니다. 아들의 죽음은 어른들의 선택과 상황 때문이지 아이 탓이 아니다. 준호는 고개를 세차게 저었습니다. 그래도 전 아저씨가 저 대신 다 맞으신 것 같아서. 아니야. 정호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우리 용민이는 내가 죄책감에 무너지는 걸 원하지 않았을 거다. 정호는 쪽지를 다시 꼭 쥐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써 있잖니. 이 아이만은 꼭 지켜주세요. 정호는 준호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준호야, 너 오늘 나랑 집에 갈래? 준호의 눈이 커졌습니다. 저가요? 정말요? 그래. 너 이제 혼자가 아니다. 정호는 떨리는 손으로 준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비석 위에 놓인 들국화 세 송이 사이로 빗물이 천천히 흘러내렸습니다. 세 송이의 꽃, 아들을 위한 한 송이, 남겨진 아버지를 위한 한 송이, 그리고 지켜야 할 아이를 위한 마지막 한 송이. 화면은 천천히 멀어지며 비석 위 들국화들을 비춥니다. 그리고 잔잔한 음악과 함께 마지막 문장이 화면에 떠오릅니다. 가족은 피로만 이어지지 않는다. 때로는 누군가의 삶을 지키고 싶은 마음으로부터 시작된다. 영상은 비 내리는 묘지 위 작은 아이와 한 남자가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서 있는 뒷모습을 비추며 조용히 끝납니다.